테스트 플랜트 혹은 틸팅 장비라고 해서 잠수함은 하강하거나 상승을 하려면은 45도로까지 기울어진 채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틸팅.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연료전지는 어떤 기체나 액체, 유체류를 다루는 건데 이게 기울어졌을 때도 그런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지를 검증해서 해야 돼서 그런 걸 검증하는 장비입니다.
아, 그러면 최대 45도까지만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다고 90도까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일단 45도까지 하는.
그렇죠. 아, 45도. 아, 이게 핵심이네, 핵심.
이건 또 국내 최초의 장비, 직접 개발하신 장비시죠?
네, 이게 생각보다 좀 큰 형태고 이렇게 뭐 땅도 좀 파고 <laughs> 해야 돼서 현재 기준은 저희 회사만 보유하고 있는 장비로 알고 있습니다.
아. 국내.
네네네.
아, 이거 귀한 장비네요. 네.
근데 제가 봐도 이 질문이 좀 그랬던 게, 아니, 세계 두 번째 최초로 개발했는데 장비도 최초겠죠.
그래. 하긴 그러네요. 그러네요. 장비도 최초지. 그렇죠.
예.
우리가 공부를 더 하고 와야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